여러분의 행복한 미래와 함께 하겠습니다. 백구십육 페이지 A그룹을 위한 강의죠. 자, A그룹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고 있죠. 해석뿐만 아니고 누적 복습 A그룹도 반드시 하세요. 시간 이제 조금 여유가 있을 겁니다. 하나 해석을 하고 시간 남을 때 앞에가 계속 반복을 해야 어, 여러분 A그룹 실력이 잘 유지가 될 겁니다. 다른 문제 봅시다. Outbreak, 발발, out, 밖으로, break, 깨 나왔다. break는 깨다 부수다. 밖으로 깨부수고 나왔어. 알이 있죠, 계란. 병아리가 나올 때 깨부수고 탁 등장을 했죠. 그런 발발이란 뜻이죠. Margin은 가장자리란 뜻이죠. Marginal 하면 가장자리의, 주변의, 변두리의 라는 뜻이고, marginalize는 ize는 뭐뭐 화하다. 그래서 변두리화하다. 변두리화하다는 건 중앙에서 빼버리는 거죠. 그래서 소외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걸 전체는 그 pictorialism의 만드, 나왔고 생성이 되었고 그게 또 몰락했다, 이런 과정을 잘 설명을 한 겁니다. 어, 문장 삽입 문제 앞번에도 얘기를 했죠. 어, 문장 삽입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문장에서 힌트를 최대한 얻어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서들을 찾아봐야 됩니다. 논리만 가지고 이런 문제 해결할 때는 상당히 좀 힘듭니다. 항상 헷갈리는 곳이 한두 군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한두 군데 헷갈리는 것을 어, 정확하게 정확한 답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기에 보면 단서가 있습니다. 그걸 잘 이용을 하면 되겠죠. 자, however, 여기서는 단서가 however입니다. 그리고 밑에 eventually 이런 것을 여러분들 잘 잡아낼 수가 있어야 돼요. however이 나왔다 그러면은 앞에 만약에 플러스였다 그러면 뒤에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however이 나와 있는 문장만 마이너스뿐만 아니라 그 다음 문장도 역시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신하식이는 멋지다, 잘생겼다, 정말 수업 잘한다. However 하지만은 걔는 엉망이다, 뭐 인성이 썩었다, oh my god, 이런 문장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신하식이는 잘생겼다, 좋다, 이 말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뭐 인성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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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사실 때문에 인성이 안 좋습니다 라는 말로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however 다음에는 항상 주제문이라든지 어떤 주장하는 글이 나오고 나서 그에 대한 뒷받침하는 문장도 역시 같은 흐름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however 앞에를 플러스로 잡았으면은 however 바로 however에 포함되어 있는 문장은 당연히 마이너스일 거고 그 다음 문장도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자, 이게 하나의 큰 단서였고 밑에 eventually는 해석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천팔백구십 년대에 코닥은 싼 소비자 카메라를 갖다가 어, 소개를 했죠. 모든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였는데, 자, 이것은 put A out of B.
A를 자, 여기서 portrait studio 하는데 portrait은 초상화인데 이 초상화는 그림으로 그릴 수도 있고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닥이 나왔단 말이야. 카메라, 카메라가 있단 말이야. 그것으로서 아, 사진이구나. 인물 사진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인물 사진 스튜디오는 원래 작업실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Portrait Studios는 사진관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사진관을 망하게 만들었다. 땡땡 부연 설명이죠. 여기서는 어떤 접속사를 대신하면 될까요? 뭐 그래서 정도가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So 또는 therefore. 그래서 그 새롭게 unemployed 실직한 어, photographers 그 사진사들 있죠. 이 사진사들이 needed 필요했습니다. 뭘 어떤 방식을 필요로 했는데 to distinguish between A and B, A하고 B를 갖다 구분할 수 있는 거 있죠. A하고 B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인데 자, what they did 그들이 하는 것, 그들이 한다 한다는 거는 뭡니까? 그냥 사진 찍는 거죠. 그거 하고 어, 이 새로운 어, popular 그때 대중적인 어떤 사진술을 갖다가 조금 구별을 해야 되겠다. 일반적으로 이제 사진 찍는 거하고 어떤 새롭게 이제 대두되는 사진술을 구별할 필요가 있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야 자기가 자기들이 먹고 살 수 있었다. The movement of pictorialism was the response. 응답, 반응이었습니다. Pictorialism 운동이 반응이었는데 대답이었는데 뭐에 대한 대답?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했잖아. 이게 필요했잖아. 그래서 나온 게 얘다. 반응이었다. 이 반응이 뭐지? 그 다음에 콤마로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with 명사 ing 구문이죠. 부대 상황. 이게 뭐냐? 어, 이 예술가들이 시도를 하는 거죠. 모방하려고 하는 거야. 뭘? imitate 모방이죠. Artistic process of painting. 그림의 예술적인 과정을 갖다가 모방을 하려고 하는 시도. 이게 뭐지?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역시 부연 설명 나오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오히려인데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뭐뭐가 아니라로 해석하는 게 논리적으로 더 낫습니다. 복제할 수 있는 사진이 아니고, 즉 사진은 여러 장을 복제할 수 있죠. 그게 아니고 그들은 작업을 했단 말이죠. 직접적으로 어디에? On the negatives and other materials of the process. Negative는 밑에 나와 있죠. 원판. 그리고 사진 원판. 그리고 어떤 그 과정의 다른 material, 재료들에다가 직접적으로 작업을 해버렸다. 그러면은 몇 개를 찍어낼 수 있습니까? 없겠죠. 그래서 원판에다가 바로 작업했으니까 작품이 하나밖에 없을 것이다. 뭐 이렇게 어떤 예술, 이 painting의 예술 과정을 갖다가 자기들이 좀 따왔다.
자, 그들은 present 됐습니다. 그들의 작품을 갖다가 어디에? art gallery에다가, 그게 바로 next to painting, 그림 바로 옆에다가 이제 어, 갤러리에 어, 그림 바로 옆에 전시를 했다는 거죠. The elements of art world. 예술 세계의 요소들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form은 형, 무엇 무엇을 형성하다 뜻도 있고 형성되다는 뜻도 있습니다. 자동사, 타동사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형성되다. Casual groups called photo club. Photo club이라고 불리워지는 casual. Casual이 원래 college에서 왔었는데 대학의란 뜻도 있지만서도 조합의란 뜻도 있습니다. 잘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합 그룹, 어떤 협회다 그런 말이죠. Photo club, club이라고 불려지는 어떤 협회, A journal called Camera Work라 불려지는 저널, 그리고 전시회, 그리고 오프닝, 개관식들, 이런 것들이 뭐냐면 바로 앞에 있는 art world의 요소들, 어, 요것이 이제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의 흐름이 뭐냐면은 값싼 카메라가 나와가지고 이 완전 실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아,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죠. 그래서 자기들이 어떤 pictorialism이라는 거 운동이 이제 나왔고, 그래서 어떤 갤러리라든지 여기에 막 전시를 갖다가 좀 할라 그랬다. 이 정도 흐름이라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보니까 pictorialism은 eventually, 그 결과, 원래 결과적으로란 뜻인데 어, 문제 풀 때는 그 결과라고 해석을 하라 그랬죠. died out, out은 강조죠. 세계 제일 차 세계대전의 발발로, 발발과 함께 어, 소멸되었습니다. 갑자기 마이너스가 돼버렸죠. 이 잘 나오고 있었어. 그러면은 역시 여기 답이 사 번이 돼야 되겠죠. 자, 사 번 여기 들어가는 문장 봅시다. 자, 앞에 잘 나갔단 말이야. 이런 요소들도 형성이 됐어. 하지만은 예술 어, photography, 사진술은 remained marginalized. 소외된 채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변두리화된 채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신경 안 썼어요. 땡땡. 왜냐하면은 there were no market, 시장도 없죠. 구매자도 없죠. collector, 수집가도 없죠. 그리고 museums, 박물관이라기보다는 여기서는 미술관으로 해석하는 게 낫습니다. 미술관이 관심이 없었단 말이야. 이 사진을 그들의 컬렉션으로 집어넣는데, 더하는데, 이 컬렉션이라는 거는 그 모음집이라는 뜻인데 그 전시하는 거 전, 전체를 컬렉션이라고 그럽니다. 거기에 잘 안 넣으려고 그랬어. 그래서 그 결과 pictorialism은 없어져 버렸어. 세계 제일 차 세계대전의 발발과 함께. <clears throat> An art form, 예술 형태는 어, can't survive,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시장, 전시를 위한 장소, 그리고 수집가들 없이는. 자, 이런 흐름이었고 이십삼 번 바로 넘어갈게요. 문제 풀어보세요. 설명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십삼 번 보면은 단어 먼저 봅시다. inscribe, in하고 scribe죠. in은 안이라는 뜻이고 scribe는 쓰다라는 뜻이었죠. prescribe 뭐였죠? 미리 쓰는 거, 규정하다 뜻도 있고 prescription은 뭐였죠? 처방전 또는 규정이라는 뜻입니다. 처방전은 의사가 약 받기 전에 미리 써주는 거죠. subscribe도 있죠. subscribe, 아래에 쓰다. 뭡니까? 구독하다 뜻이죠. 아래에다가 뭐 씁니까? 여러분 사인을 쓰죠. script, 쓴 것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원고란 뜻도 있고. 자, 다음 moisture, 습기란 뜻인데 여러분 집에 장롱 안에 보면은 물 먹는 하마 있죠. moisture, moisture. 그래서 물 먹는 하마가 하는 거는 습기를 모아서 털어버려. 모아서 털어버려. moisture, 모아서 털어버려. 재밌나? 재미없나? 자, 봅시다. 이 전체 내용은 수메르인들의 기록이 어, 잘 보존됐더라. 그런데 나중에 손실되더라. 없어져 버리더라. 그런 내용인데, 자, 요약 문제 같은 경우에 밑에 것만 보고 풀 수 있는 문제가 간혹 있습니다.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 잔머리 굴려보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 A그룹 같은 경우에는 밑에 걸 보고 나서 포커스를 잡고 올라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문제 봅시다. 그러면은 자, 수메르인들의 태블릿은 평판. 여러분 태블릿 있죠? 태블릿이 공처럼 생기지 않았죠? 납작하죠? 그래서 이 태블릿은 평판, 평평한 판때기, 평판 이란 뜻입니다. 콤마 콤마 했으니까 건너뛰어도 되겠죠? 이 수메르인들의 평판은 더욱더 뭐 했다? 뭐보다 이집트인들의 papyrus, papyrus라는 건데 이거 뭐 파피루스 뭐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어쨌든 간에 수메르인들의 것이 이집트인들 것보다도 뭐뭐 했다. 하지만은 <clears throat> 그 평판은 were split, 나눠졌다, into pieces, 조각 조각으로 나눠졌단 말이야. And 그래서 sold, 팔렸습니다. 뭐뭐로써 without regard for their historical value, 역사적인 가치에 대한 regard, 관심 없이, 즉 역사적인 가치는 무시하고 말한 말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안에 포커스를 어떻게 해야 된다? 수메르인하고 이집트인하고 비교한 게 어떤 차이가 있었느냐 하고, 팔렸는데 어떻게 팔렸느냐? souvenir로 팔렸냐, reproductions, 이 뭐죠? 복제품으로 팔렸느냐, 필수품으로 팔렸느냐, necessities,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봅시다. 자, 우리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수메르인들의 수학에 대해서. 왜냐하면은 이집트인들과는 달리 그들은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죠. 파파이러스, 파피루스라는 걸 갖다가 그것을 기록하기 위해서 파피루스 사용 안 했는데 이게 뭐지? 가로 안에 있죠. 파파이러스, 이 파피루스라는 것은 천천히 rots away, 썩어버립니다. 뭐 할 때? 공기 중에 있는 습기가 get to it. get의 뜻은 뭡니까?
가다라는 뜻이죠. 가다. 자, 여기서 get은 가다라는 뜻인데 어떨 때 get이 가다라는 뜻? 뒤에 전치사구가 있거나 아니면 부사 이런 것이 있을 때 get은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습기가 거기에 묻을 때 이런 말이죠. <clears throat> So 그래서 other than, other than은 뭐뭐 이외에 몇몇 existing 현존하는 표본들 이거 빼고는 대부분의 document 문서들이 있겠죠. 이집트인들이 생산을 했던 문서들은 have perished 소멸해버렸습니다. 없어져 버렸어. 그죠? 그래서 이집트인들이 만든 건 없어져 버렸어. 근데 수메르인들은 안 없어졌어가 나오겠죠. 자, to 뭐뭐 하기 위해서죠. to 부정사 나오고 뒤에 콤마 있고 주어 동사 나올 때 to는 항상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언어하고 수학을 기록을 하기 위해서 수메르인들은 표시를 했습니다. 어디에? 점토의 조각에다가. 뭘 사용해서? Wedge-shaped stick called stylus. stylus라고 불리워지는 쐐기 모양의 막대기를 사용을 해서 <clears throat> 이 웨지가 쐐기라는 뜻을 몰랐다 라고 해도 일단 막대기라고 하면 됩니다. 막대기. 막대기를 사용해서 clay 조각에다가 표시를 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콤마고 which. 그런데 그것은 hardened in the sun. 태양 아래서, 햇빛 아래서 딱딱해졌습니다. 운이 좋게도 그 수천 개의 샘플이죠. 그들의 writing 쓴 거, 그리고 mathematics, 수학의 표본들이 있겠죠. 그 수천 개의 표본들은 survived, 살아남았습니다. 살아남아서 우리가 오늘날 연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to는 뭐뭐 해서, including 뭘 포함해서, 이 샘플들이 어떤 게 있냐면은 이에 대한 예입니다. 쇼핑 리스트라든지 account는 여기서 장부란 뜻입니다. 원래 account는 말하다, 설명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설명한 것, 말하는 것, 이게 장부죠. 그래서 사업장부, schoolwork, 학업, times table. Timetable하고 times table은 다릅니다. times s가 붙어 있죠. 몇, 몇 회, 곱하기죠. 그래서 곱하기를 나타내주는 테이블이야. 그래서 구구단, 구구표. 그리고 심지어는 수학적인 연구, 이런 것들이 다 표본으로 남아있었다. 즉, 안 없어졌다. 자, before the Iraq War, 이라크 전쟁 이전에는 이때가 언제냐면은 tourism이 여전히 가능했단 말이야. 관광이 가능했어. 이때는 여러분들은 고대 태블릿, 이 평판을 살 수가 있었단 말이죠. 이 평판이 어떤 거냐면은 calculation, 계산이라든지 그 리스트, 뭐 어떤 목록들이 있겠죠. 요거와 함께 새겨진, 새겨진. 아까 inscribe 해석하면서 새기, 새기다라는 뜻을 얘기를 했나? 어, inscribe는 새기다라는 뜻입니다. 명사 다음에 과거분사니까 새겨진 평판.
모든 태블릿은, 평판들은 자, 그들의 사이즈와는 상관없이 구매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Roughly, 대략적으로 똑같은 동일한 가격에 약 오 달러라는 거죠. 그래서 그 판매자들은 would break large samples into smaller pieces. Would의 뜻은 뭐뭐 하곤 했다 라는 뜻이고, 그래서 조그만 조각으로 다 깨사버렸다. 그래야 돈을 많이 벌겠죠. Overall loss, 전반적인 손실 for historians. 자, 여기서 history는 뭡니까? 역사란 뜻이죠. 그런데 어, historians, 이 역사가들, for에게, 역사가들한테 전반적인 손실은 is hard to calculate. 이 계산하기 참 힘듭니다. 하지만은 어, tragically sad, 비극적으로 슬픕니다. 자, 여기서 하지만은 왜 썼냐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필자가 자기가 어떤 견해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냥 쓰는 겁니다. 얘하고 얘하고 굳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안 될 때도 있어요. 다른 측면입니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신하식이는 김치찌개를 좋아합니다. 하지만은 된장찌개도 좋아합니다. 가능합니다. 보기에 따라서. 자, 그래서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수메르인들에게 오래 갔다. 그리고 어, 관광이 가능했을 때 뭐 했다? 살 수가 있었다. 그러면 기념품으로 사갔겠죠. 그래서 답이 durable. durable 하면은 그 내구성이 강한, 내구성이 있는, 오래 가는 이란 뜻이죠. dur 이게 during 하고 비슷하죠. 기간이란 뜻입니다. 자, 수고했어요. 복습하세요.